이상하게 돈이 모이지 않고 재물운이 막혀있는 느낌이 든다면 지갑을 확인해 보세요. 항상 지니고 다니는 지갑은 재물이 살고 있는 집과 같은 공간입니다. 돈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편하게 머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지갑에 가지고 다니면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영수증입니다. 영수증은 지갑에 넣어두면 안 됩니다. 이미 지출된 돈의 흔적으로 소멸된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영수증을 넣어두면 재물운이 자유롭게 유입되어야 하는데 지갑 속 영수증에서 발생하는 소멸된 기운 때문에 풍수적으로 좋지 않습니다. 지갑을 확인해보시고 오래된 영수증이 있다면 버리시거나 별도 파일에 정리하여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바로 명함입니다. 보통 인사를 나누며 자연스럽게 주고 받은 명함을 지갑에 넣어두는 경우가 많습니다. 명함에는 그 사람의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. 무심코 받은 명함 중에 부정적인 기운이나 망한 회사의 기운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기운이 나에게 전달되어 재물운이나 출세운 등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. 누군가와 명함을 주고 받는다면 지갑에 놓지 말고 명함 케이스나 보관함에 따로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, 지갑에 돌아가신 분의 사진이나 물건을 넣어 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. 풍수적으로 지갑은 돈과 에너지가 자유롭게 흐르는 공간이어야 합니다. 하지만 돌아가신 분의 사진이나 물건을 넣으면 살아있는 기운과 죽은 기운이 충돌할 수 있고 결국 생의 기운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풍수에서는 살아있는 것과 죽은 것을 구분하여 지갑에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반면 살아있는 가족의 사진은 생의 기운을 강화시켜 주므로 지갑에 넣어 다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